안녕하십니까, 독거총각입니다. 오늘은 어제 장착한 태양광 휴대용 이백 와트 패널 충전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인산철 오백이십인데 지금 오백 암페어 거의 만충인 상태라서 잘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입니다. 지금 십삼 점 일 암페어 충전되고 있죠. 지붕에 있는 태양광 삼백이십 와트. 그러면 휴대용 어느 정도 충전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나요? 육 점 이 암페어. 육 점 이 암페어 충전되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총 십칠 점 일 암페어 합산해서 충전되고 있습니다. 조금 이따가 점심시간에 다시 한번 측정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